인간이 달을 밟고 인공지능을 발전시켰으며 꿈을 화면에 닿았던 기술적 업적의 한가운데서 항상 흥미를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깊은 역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외부 세계를 지배함에 따라 내면의 세계에 대한 통제력을 잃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보고 거울을 보거나 심지어 성취에 둘러싸여 있는 많은 사람들이 만성적인 피로 상태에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는 사람에게 물어보세요. 행복하니? 삶에 직면할 에너지가 있습니까? 그 대답은 거의 항상 한숨, 사임이 몸짓 또는 간단한 나는 피곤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피곤함은 흔하지 않으며 밤의 수면이나 주말 휴식 후에 사라지는 사람입니다. 휴가나 몇 달 동안 휴식을 취하지 않는 것은 지속되는 피로입니다. 지친 몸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입니다. 나는 이것을 직접 겪었다. 야망과 계획으로 가득 찬 청소년에서 유망한 경력을 쌓았으며 열심히 일, 인정, 안정성과 같은 성공의 모든 프로토콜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매일 끝날 무렵 공허함이 저를 동반했습니다. 나는 아침에 전날보다 힘이 적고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 아침에 일어났다. 나는 아프지 않았고 배고프지 않았고 테이블에 천장과 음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치 내면의 빛이 경과한 것처럼 보였다. 나는 답을 찾기 시작했다. 나는 심리학 서적을 읽고 전문가들과 이야기하고 다른 형태의 여가를 경험했습니다. 하루, 일주일 동안 일이 있었지만 어둠은 항상 돌아왔습니다. 그때는 유대 전통에 존재하는 고대의 생각이 나에게 공명되었습니다. 목적의 부족은 인간을 비워집니다. 작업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왜가 없으면 가장 간단한 활동조차도 무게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미를 발견하면 가장 힘든 도전조차도 활력의 원천이 됩니다. 신생아가 있는 어머니의 예를 참조하십시오. 그녀는 코스에서 밤을 보내고 모유 수유에 여러 번 깨우고 강렬한 육체적인 마모에 직면했지만 그러나 따라야 할 힘을 찾습니다. 이 에너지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그것은 몸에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피곤함에서 무너져야 합니다. 의도적으로 먹는 것은 영혼의 것입니다. 그것에 의존하는 작은 존재를 돌보는 것, 이제 싫어하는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과 비교하십시오. 급여가 높은 급여, 규제된 혜택과 시간에도 불구하고 하루가 끝나면 지친 느낌이 듭니다. 8시간 자고 잘 먹거나 운동하는 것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물리적이지 않습니다. 이 일은 그에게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헛소리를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넣는 것만큼 모든 것이 떨어집니다. 이 피로는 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표시입니다. 자동차 패널의 경고등과 마찬가지로 무언가가 옳지 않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포기할 시간이 아니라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멈추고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서 첫 번째 생각은 오늘이 끝날 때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가 공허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식은 이 내면의 힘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밀레니엄 세대, 테스트 및 입증된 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법이나 빈동기 부여 연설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내 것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킨 실질적인 지혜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날이 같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하는 일에 대한 의미가 부족하거나 단지 살아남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주의를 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팔로우하기 전에 휴식을 취하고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시작하거나 빨리 지출하기를 기대하는 날에 대한 분위기를 합니까? 두 번째 옵션이 친숙하게 들리면 이제 에너지가 희미해지는 이유와 역전하는 방법을 이해할 때입니다. 진정한 힘은 단지 휴식이나 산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목적으로 태어났다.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면 가장 어려운 날조차도 색상이 생깁니다. 그것 없이는 가장 간단한 작업조차도 극복할 수 없는 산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에너지를 잃고 어떻게 회복하는지 이해합시다. 유대인 전통의 경우 인간은 음식과 수면이 필요한 몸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어더러의 연료에 의존하는 불꽃과 같습니다. 이 연료는 재료가 아닙니다. 그것은 의미, 진정한 연결 및 존재하는 이유로 만들어집니다. 누락되면 불꽃이 꺼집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에너지는 어디에서 손실됩니까? 첫째, 그녀는 우리가 우리와 공명하지 않는 것에 시간을 투자할 때 탈출합니다. 나는 스테이비와 함께 잘 지불된 직업에서 수년을 보냈습니다. 라이티와 프레스티지, 그러나 그것은 매일 나를 빨랐다. 왜? 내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주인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일하는 하인처럼 다른 사람의 목적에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내가 더 어려움을 겪을수록 더 비어 있었습니다. 본질을 배신하는 것은 탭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에너지는 흔적 없이 사라집니다. 둘째, 그녀는 일시적인 즐거움에 사로잡습니다. 우리는 소셜 네트워크, 시리즈, 게임, 쇼핑과 같은 산만함이 끝이 없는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구호를 약속하지만 쓴맛을 남깁니다. 콘텐츠를 소비한 후 몇 시간이 지나면 센세이션은 갱신이 아니라 훨씬 더 공허합니다. 그것은 공기로 굶주림을 죽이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먹은 것 같지만 배는 계속 코골이 됩니다.
영혼은 오락을 먹지 않습니다. 물질이 필요합니다. 셋째, 그것은 쓸모없는 우려에 의해 소비됩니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소파에 누워서 근무일보다 더 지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알아차렸습니까? 마음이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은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이 생각은 우리가 행동하기 전에 우리의 힘을 빨아들인 유령과 같습니다. 현명한 한 사람은 내일의 관심사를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오늘날의 부담을 두 배로 늘릴 필요 없이 두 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를 어떻게 회복합니까? 첫 번째 단계는 진정한 목적을 찾는 것입니다. 사회에 의한 그 세금이 아니라 성공, 생산적, 그러나 당신이 실제로 누구인지와 일치하는 세금. 진정한 목적은 항상 가족, 공동체, 차이를 만드는 직업과 같은 더 큰 무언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나는 60세의 은퇴를 기다리는 사람을 만났다. 은퇴한 지 1년 후 그는 세상을 떠났다. 질병이 아니라 살 이유가 부족합니다. 그의 몸은 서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이미 포기했습니다. 70세 이상의 또 다른 신사는 체스를 가난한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사회적 프로젝트를 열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빛나고 그의 에너지는 전염성이 있었습니다. 차이. 그는 필요하다고 느꼈다. 두 번째 단계는 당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깨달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부할 때 에너지가 흐릅니다. 그것은 웅장한 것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정통하십시오. 격려의 말, 친절의 몸짓, 누군가를 돕는 직업, 이것은 영혼에 대한 진정한 연료의 원천입니다. 당신의 날이 회색이라고 생각했다면 따라야 할 힘이 없거나 테이블을 충족시키는 것만으로도 이것이 정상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피곤함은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해결책은 더 많은 시간의 수면이나 일시적인 탈출구가 아니라 실제로 중요한 것과 다시 연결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렇게 할 때 당신은 당신의 에너지를 회복할 뿐만 아니라 살 가치가 있는 삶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만 살 때 에너지는 손가락 사이의 물처럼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무언가가 새롭게 되었다는 것을 갑자기 느끼는 미소, 지원의 말 또는 도움의 몸짓을 나누십시오. 그것은 역설적이지만 영혼은 작동합니다. 우리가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받습니다. 나는 세상의 무게가 어깨에 닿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특히 어려운 날을 기억합니다.
나는 한 가지 욕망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짓말을 하고 모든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때 이웃이 상자를 가지고 다니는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나는 처음에는 꺼려했지만 받아들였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야기하고 그를 도와주었을 때 나는 내부에 무언가가 편안하다고 느꼈습니다. 그것이 보이지 않는 부담은 더 가벼운 것으로 보인다. 작은 행동이지만 예기치 않게 나를 채웠다. 유대인과 같은 밀레니엄 세대 전통이 무관심한 친절의 행동인 HESED에게 큰 중요성을 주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들은 받는 사람의 삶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들을 연습하는 사람을 치료합니다. 관대함은 피곤한 영혼의 밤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점은 여전히 있습니다. 내부 소음을 침묵시키십시오. 종종 우리를 소진하는 것은 과도한 행동이 아니라 과도한 생각입니다. 영혼은 정신적 소음, 걱정, 두려움 또는 불만을 반복하는 목소리에 지쳤습니다. 균형을 회복하는 방법? 단순하지만 깊은 길이 있습니다. 기도나 명상을 통해 아침이나 저녁에 몇 분 조용하거나 진심으로 말하면 그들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만듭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의 생명을 정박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를 통해 하루가 끝나면 감사하는 세 가지를 나열하지만 작지만 작습니다. 이 운동은 존재하는 것에 대한 누락된 것의 초점을 변화시키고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가벼움을 가져옵니다. 을 통해 의식적인 침묵, 전화를 1시간 동안 끄고 서두르지 않고 걷거나 하늘을 보거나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기본적으로 들리지만 영혼이 종종 대답을 찾는 것은 아무것도 돼 있습니다. 우리는 커피, 보충제 또는 휴가 캡슐로 에너지를 찾지만 진정한 원천은 몸이 아니라 영혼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의미, 친절과 고요함으로 채워지면 몸은 뒤 따릅니다. 삶은 전에 보지 못한 색상을 얻습니다. 당신이 쫓겨났다면 마술 알약을 찾지 마십시오. 세 가지 정직한 질문을 합니다. 1. 나는 내 영혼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따라 살고 있습니까? 2. 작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익을 가져다주는 일을 합니까? 3. 나는 침묵과 감사의 시간을 예약합니까? 답은 힘뿐만 아니라 기존의 기쁨을 회복하기 위한지도 일 수 있습니다. 이 지혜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이해하는 세대에 의해 입증되었습니다. 피로는 결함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집에서 에너지 프레임에서 붉은 빛이 깜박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전기를 저주하지 않습니다. 경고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누출이 있고 무언가를 조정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영혼은 우리에게 표지판을 보냅니다. 당신이 힘이 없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누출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나에게 속하지 않은 것에 에너지를 소비하는 삶의 어느 부분입니까? 여기에 첫 번째 큰 진실이 있습니다. 피로는 적이 아닌 메신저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지시를 다시 생각할 때가 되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두 번째 진실은 강력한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의미를 찾을 때 힘이 돌아옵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으로 여행할 수 있고 몸을 긴장시킬 수 있지만 영혼이 비어있고 돌아오면 피로의 느낌이 지속됩니다. 나는 이것을 겪었다. 공유, 서빙, 더 큰 무언가와 연결을 시작할 때 내 본질을 따뜻하게 하는 목적을 발견했을 때만 에너지가 마지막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종 무시되는 세 번째 진실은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와 함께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하여 매 순간마다 알림, 빈 대화, 시리즈, 시끄러운 음악 등 소음으로 채웠습니다. 그러나 영혼이 말하는 것은 정확하게 침묵 속에 있습니다. 때로는 헤드폰 없이 걸어가서 속삭임으로 걸어가는데 집와 아직 여기 있어? 나는 여기에 있다. 나는 욕망이 있다. 나는 목소리가 있다. 당신은 내 말을 들어야 한다. 간단한 이야기를 공유할 수는 있지만 오늘날 우리가 하는 말의 모든 본질을 전달합니다. 한 남자가 랍비를 찾아 환기시켰다. 지쳤습니다. 나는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인생은 참을 수 없는 무게입니다. 랍비는 웃으며 대답했다. 당신이 당신이 아닌 것들로 가득 찬 다른 사람들의 여행 가방을 가지고 다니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물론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행 가방에 자신의 보물이 포함되어 있다면 당신은 그녀를 가볍게 가져갈 것입니다. 어쩌면 내 친구, 당신은 당신이 아닌 여행 가방을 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몇 번이나 똑같이 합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기대, 목표, 목표, 꿈이 빌려주었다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피곤함으로 자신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침내 우리의 가방, 우리의 가치, 열정, 목적을 포함하는 가방을 가져갈 때 길은 더 부드러워집니다. 자, 나는 당신에게 몇 가지 실용적인 단계를 남겨둡니다. 원한다면 적어두십시오. 그들은 변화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1. 매일 작은 의미를 찾으십시오. 깨어날 때 오늘 내가 정말로 나를 채울 것인가? 라고 물어보십시오. 간단할 수 있습니다.
아이의 말을 듣고 친구에게 전화하고 낯선 사람을 도와줍니다. 이 작은 의미는 위대한 삶을 만듭니다. 2. 피로에서 도망치지 마십시오. 그것을 들어라. 공허함이 나타나면 산만해지지 않습니다. 멈추고 숨을 쉬고 물어보세요. 내 영혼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합니까? 대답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3. 공유. 당신을 위해 친절을 유지하지 마십시오. 미소, 부드러운 말, 제스처, 우리가 줄 때 우리는 닫힌 용기가 멈춥니다. 에너지는 순환이 되며 그것이 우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4. 감사를 실천하십시오. 매일 밤 당신이 감사하는 세 가지를 식별하십시오. 그들이 심호흡이더라도 오늘 나는 태양을 보았다 또는 나는 잠을 자는 곳이 있다. 이것은 당신이 놓친 것이 아니라 무엇인지에 대한 당신의 모습을 다시 교육합니다. 5. 기억하십시오. 의미는 성공보다 더 중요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경력의 정상에 도달할 수 있으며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 또는 단순하지만 완전한 삶을 이끌 수 있습니다. 영혼을 먹이는 것은 트로피가 아니라 그 존재가 차이를 만든다는 확실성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공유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당신이 지금 있는 곳에 있었기 때문에 나는 기꺼이 일어나는 무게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또한 이 장소에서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힘. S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기쁨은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각 사람은 이 세상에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연히 여기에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사는 한, 당신의 사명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여전히 힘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문장을 유지하십시오. 피곤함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길의 시작입니다. 삶이 무거워지면 무언가가 바뀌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이 변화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이 단어들이 당신에게 공감했는지 묻습니다. 신호를 남겨주세요. 그것은 단지 즐기는 또는 의견이 아닙니다. 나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나는 이 빛을 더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방법입니다. 결국 우리가 우리에게 닿는 것을 공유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강화합니다. 몸 조심하세요. 기억하십시오. 의미는 영혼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불에 타면 피로는 그녀의 빛을 지울 수 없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그리고 당신의 여정이 당신의 영혼만큼이나 목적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